내일의 기준을 바꾸는 인테리어, 그 놀라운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텅 빈 이곳은 오늘 새로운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될 것입니다. 뼈대를 세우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위아래 러너를 설치하고 뒤이어 일정한 간격으로 스터드를 설치합니다. 다음은 위아래로 몰딩을 부착합니다. 견고함을 더하기 위해 보강바를 각 스터드에 연결시키고 꼼꼼하게 패널을 결합합니다. 무빙 인테리어의 패널은 아주 가볍고 견고하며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다음으로 유리벽을 설치합니다. 유리벽을 지지할 상부 프레임을 설치하고 뒤이어 하부 프레임을 설치합니다. 유리벽으로 프레임 안을 빈틈없이 채웁니다. 유리벽 너머로 가구가 보입니다. 벽체 시공과 가구 설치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 무빙 인테리어의 놀라운 점 가운데 하나입니다. 유리벽 고정은 실리콘 대신 탄성 소재인 개스킷으로 마무리됩니다. 반나절이 채 되지 않아 완성된 사무실 공간.
예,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박원순 선거캠프의 총무본부장 민병덕입니다. 박원순 시장님께서 삼선을 목표로 캠프 준비를 시작하셨는데요. 캠프의 시작은 먼저 공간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보궐선거 당시 캠프가 만들어졌던 이곳 안국빌딩을 다시 한번 캠프로 선택하게 됐어요. 매번 느끼는 건데 캠프를 만들 때 선거 후에 다시 철거하는 과정이 있잖아요. 이때 그 매몰 비용이 참 아쉽게 느껴져요. 그 폐기물들이 사실 환경을 해친다는 것을 아니까 마음이 몹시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우연한 기회에 무빙 인테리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공사기간이 아주 짧다고 하고 시공했던 벽체를 폐기하는 것이 아니라 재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솔깃했지만 또 이 이야기를 다 믿어도 되는 걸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아무래도 처음에 들었던 이야기가 정말로 구현됐다는 점이에요. 우리 캠프가 여러 층으로 나누어져 있거든요. 본부장실부터 미래비전실, 기자실, 비서실, 회의실 등등, 그리고 창고까지 포함해서 열네 개의 파트가 필요했어요. 가구 파티션 구성도 필요했지만 벽체를 세워서 독립된 공간을 만들어야 될 필요성도 있었어요. 벽체도 시야를 차단하는 민벽도 필요했지만 개방감을 살린 유리벽도 필요했어요. 그동안의 경험에 비춰봤을 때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벽을 세우는 공사가 절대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 딱 이틀 만에 완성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했을 때 거의 두 주 정도 걸렸었거든요.
그때는 벽체 공사를 마친 후에 가구가 들어왔던 것 같은데 무빙 인테리어는 벽체 공사 동시에 가구가 설치돼요. 정말로 그 엘리베이터에 벽체와 가구가 함께 실려있는 광경을 보면서 참 신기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공 현장에 나와서 잠깐 봤는데요. 먼지나 소음이 없어요. 그래서 가만 보니 피스를 사용해서 연결부를 조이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그 벽체들이 나중에 폐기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재사용하게 되는 거구나 라고 이해가 되었어요. 그리고 시대 변화를 새삼 실감하게 되었죠. 이제 인테리어 벽체도 임대하는 시대가 됐구나. 말하자면 가구와 같이 그런 개념인 거죠. 어, 저희처럼 공간을 짧은 기간 사용하고 설치해야 되는 그런 곳이라면 이런, 음, 현-, 이런 곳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님께서도 환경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무빙 인테리어에 대한 만족도가 아주 높으셨습니다. 아무래도 어떤 사무실이든 인테리어 철거 비용이나 폐기물 양에 대한 부담이 클 텐데 이런 무빙 인테리어가 점차 확산된다면 어, 친환경 도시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복잡한 공정과 높은 비용이 고민이었다면 그 해답이 될 무빙 인테리어. 후이즈엠과 함께합니다.